안녕하세요. 포유세상 선수닷컴입니다. 오늘은 어, 장곡사에 지금 왔어요. 어, 장곡사에 오늘 어, 뭐 특별히 일부러 온 건 아니고요. 어, 우리 구십오 세 드신 그 장모님 생신을 맞이해서 그래갖고서 식사들 가족들 간에 이렇게 모여서 식사들을 좀 하느라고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로다가 어, 육 호실이라고 하네요. 그럼 끝인데, 아, 끝으로 들어갑니다. 부모님은 기둥이시니 오래오래 자식들의 기둥이 되어주세요. 건강하세요. 장곡사는 그 조계종이고요. 어, 그리고 여기 조계종 그 종파로서 가장 큰 데가 어딜까요? 마곡사지요. 다 마곡사에 딸려있는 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마곡사가 있고, 어, 조계종에는 이 지금, 그러니까, 어, 저 밑에는, 어, 호남지방, 또 그리고서 이쪽으로다가 넘어오면 호서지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충청도의 그 해안가 쪽을, 어, 호서지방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호서지방에는 그 사곡사가 있어요. 사곡사. 그래서 그 지금 보면은 뭐 청양의 운곡사, 예산의 안곡사, 그리고 어 여기에 있는 그 장곡사, 그리고서는 마곡사, 이렇게 해갖고서 이 호서지방에는 사곡사가 있다. 이게 다 이제 조계종의 뿌리를 근거를 둔 그런 그, 어, 종파인데요. 어, 아무튼 아주 대단하게 그 유명했던 그 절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곡사에서 또 이쪽으로다가, 어, 이쪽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어, 옮긴 그런 그 건물도 있어요. 안곡사 같은 경우에는, 어, 십구 세기 말에, 에, 폐사가 된 그런 그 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 안곡사의 건물이 너무도 이제 그 아깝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장곡사로다가 운항루라는, 운항루, 여기 보이시는, 어, 저 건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운항루라는 건물을 그대로 뜯어와서 장곡사 쪽으로다가 이렇게 옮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곡사 중에서 삼곡사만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이 장곡사의 특징은, 어, 다른 절에서는 볼 수 없는, 어, 대웅전이 두 개가 있어요. 다른 절은 대웅전이 하나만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어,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대웅전이, 예, 지금, 어, 하대웅전, 상대웅전 이렇게, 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아, 문화지킴이 이런 건물도 보이는데요. 어, 여기 장곡사에는 진짜 보물, 또, 어, 유형문화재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있는 데가 또 장곡사예요. 아, 절에서는 볼 수가 없는 그런 건축 양식이, 어, 신라시대의 건축 양식도 있었고, 고려시대의 또 건축 양식, 조선시대의 건축 양식을 골고루다가 볼 수 있는 그러한 데가 바로 여기 그 지금 장곡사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장곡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 아, 고려시대에 에, 증축을 한 그 건물이 많고요. 신라시대에는 상대운전이 아마도, 어, 채, 채칭 그, 어, 보조국사를 통해 갖고서는 건설이 됐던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고, 어, 그리고서는, 어, 지금 보면은 우리가 이 장곡사의 그 유서가 참 옛날 신라시대부터 내려왔다 하는데, 그렇게 그 자세한 거를 알지 못하고 그냥, 어, 그 수박 겉핥기식으로다가 조금 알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상식, 이런 것에 많이 준해서 있었던 그런 부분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정말 그 오래된 부분이고 오래된 문화유산을 간직하고 있는 데가 장곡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상대웅전을 올라가는 그 언덕에 이렇게 이제 꽃도 많이 펴 있고요. 아, 저게 뭘까요? 우리가 이제 옛날에는 그 저거를 고사리, 뱀고사리 뭐 이렇게 했는데, 또 이런 데에 이렇게 심어져서 나온 것을 보니까 또 더욱 새롭습니다. 하, 저게 옛날 보조국사 채칭이 어, 건설했다 하는 그런 그, 어, 대웅전입니다. 어, 물론 신라 말기입니다. 문성왕 때고요. 어, 저는 상부 그 대웅전을 지금 가고 있는데요. 어, 이 상부 대웅전은 특이하게도, 어, 또 마곡사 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마곡사가 본산이기 때문에 조계종의 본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곡사에 여기는 딸려있는 그런 그 절이에요. 그래서, 어, 규모나 이런 것들이 마곡사에 비해서는 조금, 어, 규모가 좀 작지요. 하지만, 아, 전통과 우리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어, 어, 절로서는 신라시대부터 고려, 또 그리고 조선시대를 거치면서 현재까지 내려온 그런 그 유서 깊은 그 절이라는 데서 큰 의의를 둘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그 또 세 분의 부처님을 이렇게 모셔놓고 있네요.
아, 그리고 이건 그, 아, 사실 우리 부처님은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하는, 아, 그러한 교리를 펼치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해도 이해해 주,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어, 탱화. 아, 이것은 그 불교에서 불교 그림을 탱화라고 하죠. 어, 늘상 보면은 참 어떤 그런, 어, 사회에 필요한 악과 또 의를 실천하는 그러한 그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들어와 있으니까 시원하고, 어, 좀 이게 또 강바람하고는 다른 그 산바람이 붑니다. 아, 살랑살랑 낙엽도 이렇게 나뭇잎도 움직이고 하는 것이 지금, 아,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일단 또 뭐 위, 맨 위에는 늘 그 절에 가면 있더라고요. 삼성각이라고요. 삼성각. 그래서 여기도 삼성각 쪽이, 에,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성각이고요. 어, 저쪽은 저 등산해서 내려오시는 분들이 그 내려오는 쪽입니다. 등산로 입구도, 어, 예쁘게 멋지게 참 잘 돼 있네요. 라고 이 소나무를 보세요. 소나무가 참 얼마나 멋지게 컸습니까? 꽤 오래됐겠지요. 그리고 삼성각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 보시면은 간판이 삼성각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여기가 저 삼성각인데, 예, 실제로 불교의 정통 교리로서는, 어, 실제로다가, 아, 삼성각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어, 이것은 불교와 우리 토속신앙이 같이, 예, 합쳐져서 만들어진, 예, 그러한 그, 그, 어, 종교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 뭐 산을 지키시는 산신령님도 계시고 부처님도 계시고 그리고 우주를 지배하시는 광상제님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 삼성각은 실제 우리 토속 그 종교와 불교가 플러스가 된 샤머니즘의 그런 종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보셨지요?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보다는, 내려보는 마곡사의 전경.
어, 그래도 참 오래된 절이고, 어, 이런 그 절에서, 어, 여태까지 참 많은 그 중생을 구제하고 중생의 마음을 그 사로잡았던, 어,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실제 그 장곡사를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어, 이렇게 이제 나레, 나레이션을 그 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은 거의가 좀 드물었었죠. 어, 요번에 기회를 통해서 장곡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려가면서 이렇게 제가 잠깐 생각을 해보니까 그 사곡사 중에서 사자산, 그러니까 청양의 사자산에 있었던 운곡사는 없어져서, 어, 사곡사가, 아, 지금, 어, 삼곡사로다가 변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곡자가 들어가는 데가 또 있네요. 성곡사라는 데가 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성곡사까지 하면은 사곡사를 또 유지한 것 같습니다. 보면은 그 느트나무, 그 세월이 그 얼마나 흘렀는지, 또 그리고서 저 느트나무가 이 경사진 면을 든든하게 붙여, 어, 자, 받쳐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지요. 어, 우리도 우리 생활에 있어서 저 느트나무처럼 든든하게 받쳐주는 어떤 기둥적인, 어, 중심이 또 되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시대에 지금 우리 나이에 걸맞는 그런 사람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네요. 여기도 언제 창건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실제로다가 그 구두로만 이렇게 전해 올 뿐이었었는데, 어, 문서상으로다가 발견된 것은, 어, 천구백육십이 년 칠갑산 금당, 어, 중수기가 여기서 탑에서 발견되면서, 그러면서 여기가 그 저기 언제 개축이 됐고 이렇게 된 것을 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라시대 개축됐다, 문성왕 때 개축됐다 하는 것도 그때 알게 됐던 것입니다. 어, 그러면은 요, 그 자료는 언제 그러면 작성을 해서 여기에 그 보관이 됐느냐? 이것은 그 정조 일 년, 그러니까 천칠백칠십일 년 조선시대에, 에, 정조시대에 이걸 작성을 해서 탑 밑에다가 이렇게 그 넣어놨던 그러한 자료였습니다. 어, 정조시대에도 여기를 개축을 한번 했었고요. 그리고서는 그 구한말, 아, 고종 때에도 여기를 또 한번 개축을 해서 이렇게 해갖고 현재까지 내려오는 그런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고의 그 세월을 견뎌, 견뎌온 그러한 그 자료들이 또 이렇게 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종이 있고요. 이쪽에 이제 보면은 그, 어, 북이 있어요. 북. 북이 있는데 이게 그, 어, 재작년대는 알 수는 없지만서도, 어, 이것이, 어, 옛날, 에, 코끼리 가죽으로다가 만들었다. 그래, 코끼리 가죽으로 이렇게 북을 만든 건 참 드물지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나무도 이렇게 조각조각, 어, 이어서 붙였어요. 이렇게 조각조각 보시, 보이, 보이시죠? 이렇게 조각조각 이어서 붙여갖고 이래갖고 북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북이 크다 보니까, 어, 이걸 소가죽이나 뭐 이렇게 하기에는 이어서 뭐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예, 그래도 큰 그런 그 가죽이 필요했겠지요. 근데 이 코끼리 가죽이 언제 어떻게 이쪽으로 건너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신라 시대 건너왔는지 고려 시대 건너왔는지, 예, 아무튼 그 오래된, 어, 인고의 그 끝에 지금 북의 가운데도 저렇게 손상이 돼서 구멍이 나 있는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하, 세월 무상함을 다시 한번 또 여기서 느끼게 되고요. 어, 모든 것은 자연으로 돌아간다 하는 그 진리가 여기서 또 나오는 겁니다. 아무리 잘 보관을 하려고 해도, 어, 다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 전부 아무리 잘 보관을 하려고 해도 전부 보면은 다 이렇게 그 오래전에 밥을 해 먹고 이렇게 했던, 아, 그게 옛날에는 밥을 여기다가 비비고 막 그랬던 그런 그 통이에요. 그런데 나무를 이렇게 파서, 어, 여기에 이제, 에, 이렇게 만들었는데, 에, 여기에다가 이제 그, 그건 제가 그 잘 그 맞게 설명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밥을 비벼서 그래갖고 이렇게 먹고, 뭐, 이게 목어라고 그래야 되나? 뭐, 아, 목어는 아닌데, 이게, 이게 목어인데, 음, 밥을 비벼 먹고 이렇게 했던 그런 통인데, 이것도 인고에서 세월을 거치지 못하고 우리가 잘 보관을 해도 지금 밑에 부분이 많이 떨어져 나가 있습니다. 그 세월은 다 이렇게 흐르는 겁니다. 한 세대가 가면 한 세대가 오고 또 그렇게 지나가는 것이 우리의 그 일상생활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여기는 그 설선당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장곡사 이렇게 지금 저 써져 있지요. 이것이 그 옛날 삼김시대를 주름잡던 우리 김종필 그 총재님, 그러니까 공화당 총재가 되셨죠. 그분이 이렇게 써서 어, 기증을 한 그러한 친필 그 서한이 되겠습니다. 아, 이런 것도 저 참 보면은, 어, 지나고 나면 여기 김종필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지나고 나면 또 뜻깊은 그런 그, 어, 자료가 되겠지요. 그리고 김종필 씨는 솔직해서 여기 이제, 어, 충청도 이쪽 청양, 부여 이쪽을 근거로다가 해서, 어, 정치계에 활동을 하셨던 분이고 매우 훌륭하셨던 분입니다. 어, 아무튼 지금은 그 돌아가셔 갖고서는 자리에는 없습니다만 친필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오늘 장곡사에서 의미 있는 취재를 했고요. 아무튼 장곡사는 우리 그 역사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그러한, 아, 기둥과 같은, 불교계에 있어서도 기둥과 같은 그런, 어, 데라고 보고, 여기가 마곡사에, 에, 딸려 있는 그러한 그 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마곡사가 조계종의, 어, 거기가 원천인 것이죠. 그리고서 마곡사와, 어, 나란히 또 마곡사를 뒷받침하고 있는 그러한 서쪽에 있는 그런 그 훌륭한 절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갑니다.